자, 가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고일 십일월 모의고사 삼십칠 번이고요. 내용은 소수 집단의 건강이 좋지 않은 이유랍니다. 이거는 그냥 편하게 우리 예시로 한번 설명해 보자면은, 자, 저는 저는 찐따 무리에 있고, 오케이? 예를 들어 가지고 승현이는 일진 무리에 있다고 하면은 소수 집단을 따지면 누가 되겠어? 일단 제가 되겠죠.
네.
오케이? 자, 여기 본문 읽어봐서 알겠지만은 다수 집단과의 빈번한 접촉 때문에 얘들의 건강이 안 좋아질 수도 있다, 그런 얘기 하는 거거든요.
네.
실제로 생각해보면은 이렇게 다가오면은 제가 뭐 하겠어? 쫄. 이거겠죠? 그런 원리입니다. 지금 이 얘기가 지금. 오케이? 편하게 그거예요. 가보시죠. Many studies, 많은 연구들은 보여줬습니다. 뭐를? 이것을 보여줬대. 전체가 목적어, 예, 접속사. 사람들의 건강이랑 subjective well-being, subjective 나왔네. 해석보다
맞아.
주관적인.
음,
그럼 반대말도 있겠지. 객관적인.
Object.
Objective가 됩니다요. 자, 사람들의 행복이랑 주관적인 well-being 역시 행복입니다. 이런 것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뭐에 의해서? 민족적 관계에 의해서. 오케이? Members of minority groups in general, 일반적으로 소수 집단 구성원들은요. 소수 집단 구성원들은 가지고 있대. 더 안 좋은 건강 결과를 가지고 있대요. 뭐보다? 다수 집단들보다, 일진 무리들보다. 오케이? But 그러나 that difference, 그 차이는 remain, 역시 이형식입니다. Even when obvious, 아, 자, 심지어 남아있대. 여기서 이 형식이네 그냥.
음,
자, 그 차이가 남아있대요. 뭐 할 때? 심지어 이럴 때에도. Obvious factors 주어, 콤마, 뭐야? Access. 응? 콤마가 빠져있네? 콤마, 동사죠? 콤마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얘기한 주어, 콤마, 콤마, 동사 그 원리예요. 심지어 obvious factor, 명백한 그 팩트들 사이에 있는 거 설명 중. 예를 들어 가지고 social class and access, 아, 사회 계층이라든지 아니면은 의료 서비스의 접근이라든지, 오케이? 이런 명백한 요소들이 are controlled for, 통제될 때조차도 차이가 존재한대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일진 무리들이랑 찐따 무리들이 있으면은 일진 무리 때문에 찐따 무리들이 양호실 못 가는 거 아니? 그래서 아픈 거 아니? 이런 생각할 수 있으니까 이런 변수들을 다 통제해도 그 차이가 여전히 존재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케이? This suggests, 이것은 말해준답니다. 뭐 이것을 말해준대. 전체가 목적어, 얘는 접속사. Dominance relations, 지배관계가 안에 보니까 뭐 있어? Have effect on, 어디 어디에 영향을 끼치다. 지배적인 관계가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 어디에? 사람들의 건강에 있어가지고. How could that be the case? 그냥 it is the case 하면은 그것은 그 사건이다, 그 경우이다가 아니라 it is true입니다. True. 그래서 어떻게 그것이 사실일 수 있을까의 해석이에요. 오케이? 어떻게 그것이 사실일 수 있을까? 밑에 보시면은 자, 그 한 가지 가능한 답변은 뭐래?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From multiple psychological, psycho, psycho, 뭐야? Psychological studies. 많은 생리학적인 연구에서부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뭐 알고 있대 이거. 전체가 know에 대한 목적어 될 것이고요. 얘는 접속사가 되겠네. 여기서 encounter 명사입니다. 마주치는 것, 직면하는 것, 오케이? 직면하는 것. 어디에? 누구랑? 다른 민족, 다른 인종의 종류의 사람들이랑 마주치는 거. 오케이? 예를 들어서 찐따 무리들한테 일진 무리들 마주치는 거. 오케이?
네,
다른 애들이죠. 그러니까. 자, 심지어 아까 이것도 사실 주어, 콤마, 콤마, 동사입니다. Even 심지어 어디에서? 상대적으로 안전한 실험실의 환경에서조차도. 오케이? 안전한 곳일 안전한 곳일 안전한 곳일지라도, 오케이?
네,
다른 무리의 사람들이랑 마주치는 것이 뭐 한다고? 스트레스 반응을 유발한다라는 것이에요. 오케이? 환경과 상관없이 그냥 다른 애들 만나면 스트레스 받아 이거야 지금. 오케이? 그 다음에 minority individuals, 찐따 무리, 소수 집단 애들은요, 많은 마주침을 합니다. 많이 마주쳐요. 누구랑? 일진 애들이랑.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콤마 each of whom이네요. 콤마 each of whom이네요. 선행사는 그러면 뭐야? 일진 무리도 되겠지.
네,
아, each of which네. Each of which네. Sorry, sorry. 그러면은 individuals가 아니라 encounters가 되겠지.
네,
그러면은 각각의 이런 마주침들이, 오케이?
네,
각각의 이런 마주침들이 뭐한데? 유발할 거래. 뭐를? 그러한 반응들을 유발할 거래요. 뭐? 스트레스 반응.
저,
오케이? 자, 여기에 주의해야 될 거. 이 자리에 항상 뭘로 낸다, 학교에서? Each of them 같은 걸로 내요.
네,
하지만 절대로 낚이면 안 됩니다. 자, 근데 왜 them이 안 되지?
쟤는 계속적 용법이라서 그 관계대명사가 있었다. 그런 거 아닌가?
뭐 틀린 말은 아니죠. 근데 그냥 쉽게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문장 몇 개?
지금
두 개. 문장 두 개 하잖아 지금.
네,
그럼 뭐 있어야 돼?
접속사.
접속사가 있어야 돼. 근데 each of them이 와버리면 접속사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의 역할을 하는 거니까 이거여야 돼.
어,
됐지? 어.
모르겠으면 필수 문법 보시면 됩니다. 역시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however minimal this effect may be, 역시 이 친구도 밑줄 치시고 however 이 친구 그러나라는 뜻 말고 복합 관계 부사로 쓰이는 친구거든요.
네.
이 친구 뒤에는 패턴 두 가지가 올 수 있어요. 그냥 뒤에 주어 동사가 오든지 아니면은 앞에 형용사나 부사를 쓰고 나서 주어 동사가 오든지. 우리 본문에서는 지금 이 패턴이죠. However minimal these effects may be니까. 오케이?
네.
해석은 how의 해석이 사실 두 가지죠. 두 가지. 어떻게도 있고 how much 얼마나도 있고요.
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어떻게 주어 동사 하든지의 해석입니다. 그런데 however 형용사 또는 부사 주어 동사라면은 얼마나 뭐뭐 하든지니까 다시 말해서 아무리 뭐뭐 하든지의 해석이 되어요. 됐죠? 그래서 이러한 영향이 얼마나 작든지 간에 이거잖아. 이러한 영향이 아무리 작든지 간에 그 영향이 크든지 작든지 간에 their frequency, frequency 빈번함. 오케이? 써야지. 빈번. 그들의 그 그런 것에 대한 빈번함은요. 그런 마주침의 빈번함이 뭐 할 수 있어? 증가시킬 수 있어. 전체 스트레스를. 오케이? 콤마 which부터 까지 묶으시면 됩니다. 됐지? 자, 일단 해석 한번 해볼게. Which would account for, account for 어렵지? 자, account for. 자, 이런 이 친구는 뜻이 두 가지예요. 도표에서 쓰이면은 무조건 차지하다고요. 도표에서 안 쓰인다? 무조건 설명하답니다.
그럼 뭐겠어? 설명을 하겠지. 오케이? 자, 이것이 뭐 할 수 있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수 집단의 건강 불이익의 일부를 정- 어느 정도 설명할 수가 있대요. 오케이? 자, 전체 스트레스가 선행사가 아니라 그 영향력이 작든지 크든지 간에 그러한 빈번도가 전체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는 것. 이 자체가 소수 집단의 건강 불이익의 일부 설명할 수 있어, 이런 얘기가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이 which에 대한 선행사는 결국에 앞문장 전체가 됩니다. 선행사, 앞문장 전체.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콤마 which니까 콤마 that으로 바꿀 수 없고, 오케이?
음,
쟤는 주격이잖아. 그리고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니까 아까 that 안 된다 했고 여기에
음,
접속사 플러스 플러스 대명사로 바꾼다고 하면은 얘는 and 앞문장이니까 이 정도로 바꿀 수 있겠죠. and it으로. 그래서 굉장히 문법적으로 볼 게 많은 지문이었습니다. 내용도 적당히 어렵고.
음.
오케이? 관계, 아, 복합관계 부사 나왔지. 오케이? 그 다음에 접속사 that, 그리고 특히 이거 관계 대명사 중요. each of them 안 되는 거. 오케이? 왜? 접속사 없으니까. 그 다음에 선행사 앞문장 전체라는 것도 나왔고요. 굉장히 어려웠다.